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얼굴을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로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
함께 읽습니다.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네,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지난 명절을 잘 보내시고 또 이 주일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은 평안히 잘 다녀오셨지요? 네. <laughs> 네. 저의 짧은 사역의 경험을 뒤로 그 짧은 사역의 경험을 통하여 알게 된 몇 가지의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짧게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 저에게 재정이 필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갑자기 하늘문을 열어서 갑자기 하늘로부터 금덩어리가 쏟아지고 돈다발이 쏟아지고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의 필요를 채우신다 하는 것이죠. 성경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진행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구약에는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 또 그의 아들 이삭, 야곱, 또 율법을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모세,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이런 이들을 통하여 구약의 역사가 진행되고요. 또 신약에서는 예수님 그리고 12제자, 또 바울, 그 밖의 초대교회 지도자, 이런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진행되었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기적, 초자연적인 역사, 능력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자연적인 역사, 기적, 능력 이런 것은 아무도 없는 곳에 맨 땅에 헤딩하듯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갑자기 이루어질 수 있지요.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곳에 텅 빈 공간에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간절하게 바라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이렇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은 지금도 그 사람을 찾고 계시죠. 왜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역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아파하는 심령, 상한 심령, 그 심령을 중요하게 여기셨고, 그래서 그 당시의 사회 제도나 율법이나 문화, 안식일의 잘못된 법을 따르는 관례, 그런 것들을 지키고 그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보다 그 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셨지요. 하나님은, 주님은 바로 이 땅의 그 사람을 귀히 여기시고 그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셨을 뿐 아니라 그 한 사람을 향하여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를 흘려보낼 사람을 찾으신 것이죠. 저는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요약한다면 이런 것이죠. 그렇기에 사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중요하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중요할까요? 어떤 사람을 원하실까요? 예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마가복음을 계속 연속적으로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12제자를, 예수님의 제자 12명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12제자가 언급된 장면이지요. 예수님은 왜 12제자를 굳이 부르셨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면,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예수님은 굳이 예수님은 갑자기 하늘문을 여시고 천둥과 번개와 초자연적인 그런 일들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을 통하여 부르신다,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를 하나님은 부르고 계신다, 부름의 소리, 그리고 그 부름의 소리 앞에 우리가 하는 응답의 반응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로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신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3절 말씀을 보실까요? 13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아멘. 주님은 제자를 부르신다. 주님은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런데 이 제자를 부르신다 하는 이 말씀을 이전 말씀과 좀 연결하여 보면 우리에게 조금 더 다가오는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의 말씀을 혹 기억하실까요? 지난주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무리가 예수님에게 나왔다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지요. 많은 무리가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기적, 예수님의 치료, 이런 것들을 보았고 들었던 많은 사람들, 소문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원근 각처에서 이 예수님을 보려고 나왔어요. 지역을 뛰어넘고요, 국가 그 경계를 뛰어넘고 예수님에게 나왔지요. 그 몰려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지난주에 함께 본 말씀 중 7절, 8절 이렇게 보면 큰 무리가 따르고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다. 무리가 그렇게 많았다. 예수님 주변에 무리들이 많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사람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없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많은 무리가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무리가 있는 것으로 만족하여 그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제자를 부르셨다 하는 것이죠. 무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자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는 첫 번째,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주님은 제자를 부르신다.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나오지만 또 동시에 교회에 나오지만 그 교회 속에 군중 속에 한 사람으로 남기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또 따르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에게 간절하다가 또 어떤 때는 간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 앞에 헌신된 것 같지만 어떤 때에는 예수님에게 헌신되지 않은 모습을 가집니다. 예수님과 어느 때에는 간절하지만 어느 때에는 뒤로 물러서는, 아니 어느 때에는 예수님과 일정한 거리를 두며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오늘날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이런 예수님과 거리를 갖고 예수님과 거리를 유지하며 살아가는 군중이 아닌 오늘 주님은 제자를 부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12명의 사람들을 굳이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제자로 살도록 하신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흔히 인원이 많으면 좋지. 맞습니다. 적은 것보다 많으면 좋지요. 적은 것보다 많으면 좋지요. 이런 말을 하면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지요. 여러분, 지금 이 사귐의 교회 이 자리에 적은 것보다 많으면 좋지요. 많으면 좋겠지요. 저희 교회 의자가 24개인데 24개의 자리가 다 찼고 또 저기 있는 다이소의 그 의자도 다 있으면 좋겠지요. 없는 것보다 많으면 좋고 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는 것을 좋아하고 또 그것이 좋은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은 군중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 안에 소수의 사람들, 헌신된 주님의 일꾼들, 또 제자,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주님의 교회에 함께 협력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제자란 누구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부르시는데 누구를 부르십니까? 제자를 부르시지요. 아까 제자라 그랬잖아요. 맞지요? 그 제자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그 제자는 바라고 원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 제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오늘 예배 중에 부른 찬송가 515장 찬양의 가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오늘 찬양의 악보를 같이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찬송가 515장 3절의 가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3절의 가사를 저와 여러분이 가사만 같이 읽어보도록 해볼게요. 시작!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으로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마지막 줄 가사는 주님 너를 부르신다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이 제자를 부르신다. 그 제자가 누구냐? 누군가 제자겠지. 어떤 사람 중 한 사람이 제자겠지. 찬송가 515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너를 부르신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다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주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다 하는 그 부름의 소리를 저와 여러분이 듣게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런데 듣는 것으로만 그치면 안 되지요. 응답하는 것입니다. 제자로 응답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말씀입니다. 13절의 말씀, 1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번엔 제가 읽어볼게요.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뭐라고 말하고 있지요? 나온지라, 나온지라. 부르셨다 하는 주님의 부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원인이 있다면 나왔다 하는 그 사람들의 반응, 제자들의 반응, 즉 결과가 있었던 것이죠. 부르셨다는 원인, 나왔다라는 결과 반응인 것입니다. 부르심에 응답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 주님이 우리를 어중간하게 믿음의 생활을 하고 어중간하게 믿고 어중간하게 따르고 어중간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다 라고 하는 그 소리에 들으셨다면 그 소리에 반응할 수 있는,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어요.
반응을 할 때, 응답을 할 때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그 주님의 반응 앞에, 주님의 부름 앞에 제가 반응을 할 때 나 자신을 보니까 안 될 것 같은데요. 나 자신을 보니까 나는 조금 자격 미달일 것 같은데요. 나는 주님의 그 부름의 자격 조건에 안 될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17절 이하에서 16절 이하에서 예수님의 12제자의 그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지요. 그런데 그들 중에는 특별히 그 예수님의 12제자의 이름이 언급됨과 동시에 잠깐 잠깐의 설명이, 부연 설명이 덧붙여져요. 16절의 베드로를 보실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우리가 베드로 베드로라고 하는 그 이름에게는 사실 그 이름은 그 원래 이름이 아니라 그의 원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 우리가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요. 예수님은 이 시몬에게 베드로라고 하는 그 이름을 더하셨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라고 하는 그 이름을 보니 요한복음 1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오늘 주보의 본문의 말씀 밑에도 기록된 참고의 말씀도 보시면 요한복음 1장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베드로라고 하는 그 이름은, 그 이름의 의미는 반석, 견고함, 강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장차 너는 베드로가 될 것이다. 이것을 해석한다면 너는 장차 반석이 될 거다. 너는 장차 견고한 사람이 될 거다. 견고하고 강한 사람이 될 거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지금 너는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너는 견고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너는 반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너는 약하고 쉽게 부서지고 넘어지고 약점도 있고 부족함도 있고 하는 그 사람이지만 너 지금 부족한 너는 장차 베드로와 같은 견고한 믿음의 사람, 견고한 심령의 사람, 반석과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이 베드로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너는 지금 너는 강한 사람이 아니야, 약한 사람이야. 너는 지금 약한 사람이지만, 너는 부족함이 있는 사람이지만, 넌 약점도 있는 사람이지만, 너는 그런 사람이지만, 너는 당장 시몬일 뿐이지만 장차 반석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이죠. 또 다른 제자를 또 살펴볼까요? 17절 말씀. 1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첫 번째 베드로를 살펴봤어요. 두 번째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는데요. 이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보아너게라고 하는 그 이름을 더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레의 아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레의 아들이란 해석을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성격이 급한, 다혈질적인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해요. 야고보의 형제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너희가 너희를 보니, 너희와 함께 있어 보니 너희가 성격이 급하고 거칠고 또 앞서 나가는 경향이 있고 하는 그 모습을 이들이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야고보와 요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야고보와 요한이요. 여러분, 그들 중에 특별히 요한은 신약 성경에 예수님의 사도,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에 이어서 성경을 기록한 인물이지요. 요한복음 기록했고요. 또 요한 1서와 2서와 3서를 기록했고요. 요한 계시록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계시를 받아서 기록한 사람이지요. 거칠고 성격이 급하고 앞서 나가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시간이 흘러 요한복음을, 요한 1, 2, 3서를, 요한 계시록을 기록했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서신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사도 요한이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런 표현들이 다 요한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의 사도. 그 사랑의 사도가 원래는 성격 급하고 거칠고 앞서 나가는 바로 그 연약함을 갖고 있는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또 그 밖에요. 또 다른 시몬 18절에 기록된 또 다른 시몬은 가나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에 저항하는 급진적인 사람들이었고, 또 마태는 세리란 직업을 갖고 있었는데 이 세리는 로마에 빌붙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지요. 사람들을 속이고 그것들로 자신의 이익을 취득하고 하는 사람이요. 여러분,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실 때 완벽하고 부족함이 없고 자격 조건에 부합하고 어느 정도 커트라인을 통과했고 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12제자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약함도 있고요. 부족함도 있고요. 잘 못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것이 민족적으로, 성격적으로 또 그 밖의 어떤 것으로 부족함이 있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부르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나를 제자로 부르셨다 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 부름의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아니, 부름의 소리가 들리면 그것에 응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니, 그런데 한편 그 부름의 소리에 응답하는 할 수 있는 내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안 됐습니다. 약함과 약점도 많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 자신을 보니 그 부름에 응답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그 사람의 자격 조건을 보고 그 사람을 부르시고 그 자격 조건에 부합한 사람만, 커트라인을 통과한 사람만, A 학점을 맞은 사람만 부르시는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약함도 있고 부족함도 있는 바로 그 사람을 주님이 부르셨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님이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시는 그 부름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시는 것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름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 안에 나는 안 돼, 할 수 없어, 나는 못할 거야, 나에게 이런 것이 있으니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고 믿음으로 응답하여 주님과 더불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하고 복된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주님은 주님과 함께할 그 사람들을 부르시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 주님은 제자를 부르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군중으로 많은 사람들 중의 한 사람으로 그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주님과 함께할 일을 부르시는 그 주님의 소리에 반응하여서 응답하여서 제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과정 중에 내 약함도 있지만 내 부족함도 있지만 내가 얼마나 못난 사람인지 그것을 보기도 하지만, 그러나 주님, 그것들이 부름의 자리에 그 부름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름에 응답하여서 그 응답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